오늘은 토론토 여행 중에 아주 귀한 한 선배를 만나서 이민 와서 성공한 인생 스토리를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 오래전 1999년도 이민을 와서 도넛 가게로 해서 공장까지 발전시키고 지금 미국으로 수출도 많이 하는 아주 큰 기업을 이룬 그 성공 스토리, 그 다음에 또 애환, 여러 가지 삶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곧 우리 서기홍 선배를 만나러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 하루에 11만 개를 만들어서 미국과 캐나다에 이렇게
그래서 매출이 2,200만 불이면
예, 우리 돈으로 얼마쯤 됩니까?
4,500만 개를 만들었다는
4,500만 개. 와.
작년에.
예, 저 서기홍이라고 합니다. 61년생이니까 지금 만 63세네요. 예. 그리고 토론토 미시사가에 거주하고 있고요. 이민 온 지는 24년째입니다. DC 도넛 베이커리라는 도넛 베이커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길어질 수도 있는데, 저는 어릴 때 소중한 기억들이 대구에서 보낸 5살 때부터 초등학교 1학년 때까지의 기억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데요. 그때는 아주 큰 집에서 살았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그때 당시는 아스팔트라든지 콘크리트가 많이 없었고요. 우리가 어릴 때 바깥에서 흙더미나 뭐 흙길 위에서 놀다가 소나기가 쏟아질 때면 그 물방울 하나하나마다 흙먼지가 피어오르곤 했는데, 그때의 그 냄새와 흙냄새와 광경을 크는 우리 아이들한테는 보여줄 수도 없고 냄새 맡게도 할 수 없겠구나. 저희가 분당에서 살았는데 뭐 아시다시피 거기는 전부 아스팔트나 콘크리트밖에 없어서 자연으로 좀 돌려보내고 싶다는 그런 생각에서 이민의 생각이 싹 트기 시작을 했죠. 예. 처음에는 한국에서 하던 의류 사업을 시작하고자 시장 조사를 해봤는데, 그때 당시 캐나다 토론토는 너무 열악한 상태였고요. 그나마 뉴욕은 되게 활성화되어 있어서 뉴욕을 시장으로 해서 의류 사업을 하려고 왔다 갔다 거의 뭐 6개월 넘게 try를 했었죠. 뒤에는 이제 제 아내가 다니는 헬퍼로 다니던 그 꽃집에 저도 같이 그 딜리버리와 뒷일을 도와주는 그런 그 헬퍼 역을 했었죠. 이제 그게 뭐 거의 한 1년 가까이 하면서 조금 맛을 본 거예요. Canadian들의 삶을 그 꽃을 배달하면서 어떻게 사는지 구경할 수 있는 계기가 됐었죠. 아이가 다니는 학교에 같은 학부형 중에 한국 분이 계셔서 이제 교제를 나누는 이웃이 됐는데 그분의 남편이 변호사였었어요. 막 변호사 시험에 합격해서 이제 변호사 사무실 다니던 분이었는데 그분하고 가까워지면서 이제 저희에게 우리가 비즈니스 찾고 있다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이런 비즈니스 있는데 어떻게 한번 보겠냐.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인수할 당시에는 직원이 베이커가 5명이 있었고요. 파트타임이 2명 있었고 딜리버리가 1명, 드라이버가 1명, 그 다음에 파트타임 드라이버가 1명. 그리고 저도 딜리버리를 했었고. 예. 모르면 용감합니다. 저희들이 시시콜콜 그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다 알았으면 아마 여기 못 뛰어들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한국 분들이 이 커피숍 비즈니스를 많이 한다 그러셨고, 그래서 어쩌면 그거 믿고 뛰어든지도 모르죠. 또 제가 그 전에 헬퍼로 딜리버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배달도 자신이 있다 생각을 해서 그때 당시에는 오후 1시부터 도넛을 만들어서 6시까지 생산을 마치고 그 이후로 청소하고 그 다음에 8시쯤에는 딜리버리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새벽 4시 전까지 딜리버리를 다 마쳤어야 됐었습니다. 그때는 그죠, 커피샵에 다 배달이 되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문을 이제 밤에 닫는 가게는 키를 또 다 저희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런 시큐리티에 대해서도 우리가 책임을 지고 일을 했었어야 되죠.
그럼 이제 문 열기 전에 또 이제 미리 새벽에 배달을 한다든지, 그런,
그렇죠. 커피 가게는 4시 내지는 5, 아침 4시, 5시에 열어서 도넛 판매는 12시 전에 거의 끝납니다. 예. 처음에 이제 비즈니스를 take over 했을 때 주변에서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직원들은 또 어느 나라 사람이니? 100% 중국 사람이다. 중국말 할 줄 아니? 아니, 나 중국말 못해. 그러면 너 영어 잘해? 아니, 영어 잘 못해. 그럼 그 사람들은 영어 잘해? 못해. 왜? 그러면 너 도넛 만들 줄 알아? 아니, 몰라. <laughs> 누가 만드는데? 그 직원들이 만드는. 왜 하려고 그러니? 그랬어요. 그게 지배적이었어요. 그랬을 때 나는 직원들한테 어떻게 부탁을 했냐면, 나는 도넛 안 만듭니다. 당신들이 도넛 만들어야 돼요. 나는 당신들 위해서 일할 테니까 당신들은 손님들 위해서 일하세요. 그 하나 빠진 거 있었어요. 나를 위해서는 <laughs> 뒤에 계시는 분이 나를 위해 지켜 이제 밀어주실 거다.
야,
근데 뭐 그분들한테 그런 얘기는 못했고, 어쨌든 그게 한동안은 먹혔었어요. 제가 합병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내가 그 중국 사람들한테, 직원들한테 배운 게 있다면 상생의 원리예요. 그 말을 하고 난 뒤로부터 자기네들끼리 커피숍에 모여서 어떻게 하면은 저 아무것도 모르는 사장한테 돈을 벌게끔 해줄 것이냐, 그리고 돈을 벌게 해주면은 우리도 얼마만큼 또 안정적으로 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그게 결론이 나오면 나한테 전해줘요. 그 중에 영어 제일 잘하는 친구가 나도 영어 잘 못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전달을 해줘요. 그랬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한 5개 업체가 제 경쟁 상대였었어요. 그래서 더러는 직원들도 막 옮겨 다니기도 하고 서로 하루아침에 다 나가버리고, 우리 그 말하는 거 있잖아요. 그 곤조라는 말. <laughs> 그게 발동이 돼가지고 하루아침에 다 나가버리고 그 다음날 아무도 출근을 안 하는 거예요. 그 빵 누가 만들어? 나는 만들 줄 모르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제가 처음에 언급한 그걸 믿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 위기의 순간에 내가 전화했을 때 마다 않고 그날 오후에 바로 와줬어. 그래서 좀 늦었지만 만들고 딜리버리 할 수 있었다고. 하루도 안 빠지고 우리는 딜리버리 했으니까.
그렇군요.
뭐 그걸로 대변을 할게요. 그냥 대신할게요.
예, 어쨌든
<laughs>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팀 홀튼이라는 프랜차이즈가 들어오면서 팀 홀튼이 직접 이제 도넛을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기존에 제 고객인 franchisor 및 다른 그 private 도넛 샵이 이제 문을 닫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동종업계 간에 경쟁이 치열해지고 그 경쟁이 결국 가격 싸움으로 이제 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아주 힘든 상황을 맞이했는데, 다행스러운 거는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대부분이 이 중국 업체였었어요. 저희 경쟁 업체가. 그런데 이 중국 사람들의 강점이자 단점은 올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까운 사람들 돈을 빌려서라도 나 이거 망하면 안 돼 하고 올인하는 한국 사람들의 스타일하고는 다르고, 일정 기간 내에 자기네들이 예측했던 기간 내에 이익이 돌아오지 않으면 빨리 접습니다. 예, 또 그만큼 포트폴리오도 잘하는 사람들인 것 같고요. 그래서 빨리 접는 덕을 오히려 제가 보게 된 거죠. 그 사람들은 접고 나는 다른 초이스 없다.
좋고, 네.
해서 이제 아주 멀리까지 딜리버리를 시도하게 된 첫 베이커리가 됐고요. 그 와중에 토론토의 동북을 향한 이제 그 시도가 시작이 됐고, 그러면서 사실은 타산은 안 맞았어요. 안 맞았는데 타산보다 market share를 올리기 위해서 도전을 한 거죠. 예. 처음에는 저보다 이제 제 가장 큰 라이벌이었던 회사의 food broker였었어요. 그 사람이. 그러면서 우리하고 필적할 수 있는 내지는 우리가 1위라면 2위는 그럼 누군가. 그랬을 때 이제 더블촉 도넛 베이커리라는 데가 있고 거기에 서기홍이라는 사람이 오너다. 그래서 거기에서 처음에는 오퍼가 먼저 들어온 거죠. 예. 그래서 서로 만나서 협의를 한 거죠. 예. 같이 fresh 도넛을 같이 하면서 처음 1년 넘게 같이 시장을 키우기 위해서 같이 뛰어다녔어요. 뭐 주유소 본사라든지 그 다음에 대형 프랜차이즈의 본사라든지 여기를 같이 뛰어다니면서 시장 확보를 위해서 같이 노력했는데, 거기에서 발견한 것들이 아, 이 사람은 도넛 시장에 탁월한 탤런트가 있다. 맛에 예민하고 손님에 대한 그 태도, 손님에 대한 태도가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고객은 왕이다. 그걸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서로 다른 문화에서 자랐지만 그것이 가끔은 알력의 그 마찰의 그 원인이 되기도 했지만 그래도 큰 줄기로는 아, 이 사람이면 같이 가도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죠.
저는
커지기 위해서 장비를 잘 관리를 해야 되니까 장비 쪽에 또 40년 경력이 있는 폴리시가 한 명 또 파트너로 join이 되게 되고, 최근에 2년 전에 제가 사장을 맡고 있다가 시장이 커지면서 매출이 올라가면서 제가 상대할 수 있는 그 고객에 대한 한계를 자꾸 느끼게 됐어요. 안으로는 우리 그 매니저들과 plant manager, 뭐 operating manager, 또 supervisor, 또 lead hand, quality control, quality assurance 이런 사람들을 다 관리해야 되고, 밖으로는 National Grocery의 그 구매 담당자들하고 의논을 해야 되는데, 이 food zone에 있어서는 그 나라의 문화를 얘기할 때 음식하고 말을 빼놓고 얘기 못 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인에 대한 차별은 없지만 적어도 음식에 대해서는 Canadian이 낫겠죠, 아무래도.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김치 사업을 하는데 뭐 외국인이 와가지고 김치 사업을 하면서 은행에 가서 대출 좀 해주세요.
그렇죠.
그러면은 은행원들이 움직입니까? 잘 안 움직이겠죠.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오는 어려움을, 한계를 자꾸 느꼈기 때문에 내가 파트너한테 얘기를 했어요. 내 그 큰 파트너한테 Canadian 필요하다. 사장은 우리 회사의 얼굴이고 영업의 총괄이기 때문에 한 사람을 데려와야 되겠다 해서 결국은 이제 은행원 출신의 은행의 부사장 여기까지 역임한 젊은 피를 수혈을 했어요. 예. 그 친구한테도 쉐어를 주고, 예, 작지만 쉐어를 주고 일을 이제 같이 하기로 했죠. 그 친구도 나름 은행 일보다는 비즈니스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도 있고 그래서 뜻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근데 2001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fresh 도넛을 접기까지가 2018년도에 이제 frozen 도넛을 시작하기로 했는데 그때 제일 고통이 심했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좀
100여 개가 넘는 거래처를 하루아침에 접고 새로운 그 national grocery를 상대로 하는 사업을 시작해야 되다 보니까 물론 파트너로 있는 그 분의 그 비즈니스를 통해서 처음에는 이제 초기에는 도움이 많이 됐었죠. 도와줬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으면 아마 엄두를 못 냈을 겁니다. 누가 그 100여 개나 되는 <laughs> 거래처를 한꺼번에 접는다는 건 쉽지가 않았죠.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 접을 당시에 직원은 한 30명 가까이 됐었을 거예요.
그거 상당한 건데.
예, 30명이었고 파트타임까지 포함해서 30명에, 그러니까 30명이라는 거는 shift마다 이제 돌아가면서 생각할 때니까 토탈 30명으로 본다면 그때는 우리가 신고한 매출 금액이 200만 불이 살짝 넘었을 거예요.
200만 불. 야, 200만 불이면은 대충 한, 뭐 대충 한다면은, 예.
예, 200만 불이 살짝 넘었고, 예. 근데 그걸 이제 포기를 했으니까 없었고, 그 뒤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frozen 도넛을 키워 나가면서 중간에 또 코로나를 맞았죠. 3년 동안. 그런데 코로나가 누구한테는 악재였지만 또 더러한테는 <laughs> 어떤 사람한테는, 어떤 비즈니스한테는 호재가 됐었어요.
아, 그럼 돈 보셨네.
그때 컨택을 한 데가 캐나다에서 제일 큰 그 national grocery를 하고 있는 라브로라는 그 돼서 이제 그 전서부터 매출은 조금씩은 있었는데 그때 확 커졌죠.
그랬군요.
그 손님들이 전부 이제 그 큰 신뢰할 수 있는 큰 grocery 매장으로 가다 보니까 라브로 및 라브로 산하의 모든 grocery shop으로 이제 사람들이 몰리게 됐죠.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아주 큰 폭으로 매출이 이제 늘기 시작을 했죠.
좀 이야기.
2022년에 1200만 불 했고요. 그 빠른 성장, 빠른 성장 100대 업체 중에 이제 처음으로 들고 작년 23년에도 마찬가지로 들었어요.
빠른 성장.
그러면서 매출은 2200만 불로 오르게 됐죠.
그만큼
또는 아까 얘기한 대로 라브로라는 그런 저기 national grocery가 와 또 쌍벽을 이루는 또 다른 하나의 그 national grocery가 주축이 되고요. 한 작년까지는 한 45% 정도는 미국 시장으로 나가게 됐어요. 네.
예, 앉아보세요. 네, 좋습니다.
<laughs> 위기 때 위기가 뭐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장담컨대 아내가 생각하는 위기보다 제가 <laughs> 생각하는 위기가 더 많았어요. <laughs> 근데 저는 이제 말을 못하고 다 할 수도 없고 막 그런 형편이었는데, 근데 가장 큰 진짜 이걸 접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그러니까 경쟁 상대의, 지금은 파트너가 되어버렸지만 경쟁 상대의 가장 강력한 도전을 받았을 때, 힘들었을 때 아내가 한 얘기가 그 상대방 경쟁 업체 또 무슨 신앙이 있냐. <laughs> 나는 그런 거는 모르는데 없는 걸로 안다. 그랬더니 아마 우리 뒤에 계시는 분이 더 클 거다. <laughs> 그 말 한마디가 굉장히 힘이 됐어요. 굉장히 힘이 돼서, 특별히 우리 애들은 애들 자랑을 하라 그러면 이제 저는 기도 제목이 딱 두 가지였어요. 주님이 주시는 지혜가 세상의 지식보다 먼저 되기를.
아멘.
예, 그게 제일 먼저 되는 기도였고, 두 번째 기도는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라. 지탄받지 말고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그래서 취업할 즈음에는 꼭 그랬어요. 그리고 또 과를 선택한다든지 할 때도 돈을 걱정한다면 돈은 따라오는 거지 쫓아가는 거 아니다. 아빠도 뭐 계산 없이 사는 것 같아도 그거 하나만은 믿고 살아왔으니까 니들도 그래 줬으면 좋겠다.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랬는데 뭐 하나도 애먹이지 않고 또 뭐 우리가 키웠다기보다는 지들이 큰 거예요, 사실. 예. 그리고 이렇게 인도해주고 지도 편달해준 청년부의 목사님, 또 나중에 아니 그 중고등부의 목사님, 청년부의 목사님 차례대로 올바로 커 나갈 수 있도록 제 경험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절박함이 없으면 이것보다는 이게 낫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민살이에 크게 도움이 안 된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육체적으로도 예전하고는 많이 다름을 느끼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은퇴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또 사업에는 물론 주변에서 뭐 그러다가 은퇴도 못한다, 뭐 그러다가 늘 바쁘다가 죽는다, 뭐 그러는데 뭐 어쩌겠어요. 내 경험과 그 사업을 통한 그 경력이 후대에 도움이 된다면 있는 남은 힘이 있을 때까지, 그 다 쓸 때까지 도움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처음이자 마지막인 이 더블촉 도넛 베이커리가 튼튼하게 캐나다 내에서 또 튼튼하게 자리를 잡고 그 명맥을 유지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인터뷰해 주신 서기홍 선배에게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야,
이거는 이제 파노라마 기능으로 찍어야 된다.
예, 파노라마 기능이 지금 이게 야,
이게 안개가 끼잖아.
멋집니다. 예, 와, 그래요.
이까지 끼거든. 이까지 이제 구름 속에 가리는데 저만큼만 싹 보여.
아, <laughs> 진짜 기가 막힌. 저 멀리 온타리오 호수가 보이고, 야, 이게 45층? 45층에서 내려다 보니까 정말 여기 그 동네 이름이 뭐라고 했죠? 미소?
미시사가, 미시사가.
미시사가. 미시사가 이 아래, 야, 이 신흥
인디안 말이야, 인디안.
지역인데 이렇게 개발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야, 야,
하고 뭐 영상을.
예. 오, 야,
You know, so big. Half a meter, half a meter dough. So you put the water. 저는 반대편에서 도와요.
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제 작은 도넛은 full automation으로 해도 되는데 이거는
예, 예. 야, thank you. Hi, thank you. 야, 어, 야, packaging. 아, amazing. 아, 이 packaging이 이래갖고 하나씩 하나씩 되는군요. 야.